자, 구십일 번 설명하겠습니다. 구십일 번은 여러 가지 풀이 방식이 있는데요. 저는 이제 이거를 권장을 해요. 에프엑스가 x가 일로 가면서 무한대로 가고요. 요게 이로 가죠. 그래서 이거를 에이치엑스라고 놔요. 그러면 자, 보세요. 에이치엑스가 수렴하죠. 우리는 겐또로 에프엑스가 무한대로 가니까 여기가 무한대로 가야 돼요. 만약에 어, 특정한 숫자라고 하면 얘가 무한대가 되죠. 그래서 지엑스가 무한대로 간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렇게 알고 에이치엑스는 에이치엑스는 이로 간다 이렇게 해요. 그래서 에프엑스랑 에이치엑스랑 정보가 있는데요. 지엑스의 정보는 간접적으로 무한대로 간다는 것만 알고 있지 다른 건 몰라요. 그래서 에프엑스랑 에이치엑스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문제를 풀 때 지엑스를 제거를 해요. 그래서 요거를 에이치엑스랑 이퀄이라 놓고 지엑스는 삼분의 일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치엑스예요. 그래서 일 번을 보시면 지엑스를 여기다 대입을 해요. 그래서 삼분의 일 앞으로 튀어나오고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무한대로 가니 어떻게 하면 돼요? 분모의 최고차항의 계수로 나누거나 분모의 최고차항의 지수항으로 나누거나 분모의 최고차항의 함수로 나누거나 그렇죠. 그래서 에프엑스로 나눠요. 그럼 여기는 일이 되고 여기도 일이 되고 여기는 에프엑스분의 에이치엑스가 돼요. 에이치엑스는 수렴하고 에프엑스가 무한대로 가니 영이 돼서 결국은 어떻게 돼요? 삼분의 일이 돼요. 그래서 답이 기역은 맞습니다. 니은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지엑스를 만들어 놓으니까 계속 대입하면 돼요. 니은 디귿 지엑스를 대입하고 계산했더니 에이치엑스는 수렴하지만 여기가 뭐야? 삼분의 이 에프엑스죠. 그래서 얘는 무한대로 가요. 그래서 얘는 이제 틀린 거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엑스를 요거를 대입을 해요. 그래서 여기와 같이 대입을 하고 삼분의 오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에이치엑스, 삼분의 에프엑스 플러스 삼분의 일의 에이치엑스가 되고 무한분의 무한꼴이죠. 에프엑스가 무한대로 가니까. 그래서 에프엑스로 분자 분모 모두 나누면 어떻게 돼요? 얘는 영이 되고요. 그리고 얘는요, 에프엑스가 없어지게 되죠. 그래서 답이 오가 돼요. 그래서 맞네요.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해 놓으십시오. 중요합니다.